1차전 삼각대전.
안녕하세요. 핫하고 재밌고 당신과 함께하는 마니아 이슈입니다.
시리즈 중에서 역사상 최초로 혼성 콜라보 무대가 펼쳐집니다. 미스터트롯 탑7과 삼각대전의 놀라운 경연을 볼 수 있는데요. 이번 미스트롯3의 9회는 대망의 탑10을 위한 결정전인 5라운드 무대입니다. 준결승전을 향한 마지막 관문인 5라운드는 1차전 삼각대전과 2차전 라이벌 매치로 진행됩니다. 5라운드부터는 그야말로 벼랑 끝 승부로서 추가 합격이 없으며 4명은 무조건 탈락됩니다. 단 10명만이 탑10이 되어 준결승전에 올라갑니다. 혼성 합동무대의 파트너를 알아볼까요? 안성훈, 박지연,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진욱, 박성온이 막강한 예비 트로트 여제들과 3인 1조로 무대로서 신선한 충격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안성훈은 정서주와 오유진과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며 박지연은 나영과 김소연과 함께하며 진해성은 염유리와 미스김과 무대를 선보이며 나상도는 정슬과 곽지은과 함께하며 최수호는 청가영과 김나율과 선보이며 진욱은 배아현과 복지은과 함께하고 박성원은 빈예서와 윤서령과 합동무대를 선보임으로 폭발적인 시청률이 기대됩니다. 당신의 원픽을 응원해주세요.
야, 이 무대는 영원한 전설의 무대로 남지 않을까.
들켜버렸어요. 저기 끼고 싶었어.
대망의 탑10 결정전 1차전 삼각대전 대전.
진짜?
신대 뭐 어디고.
어머, 사랑한다니까?
역시.
너무 잘한다. 너무 좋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대 엉성이 저기 끼고 싶었어.
확인합니다.
보고 싶다.
그 진의 클래스는 영원하다. 아, 미치겠다 진짜.
승자는
저기 끼고 싶었어. 사랑하는 마음.
야, 이 무대는 영원한 전설의 무대로 남지 않을까.
들켜버렸어요. 저기 끼고 싶었어.
대망의 탑10 결정전 1차전 삼각대전 대전.
진짜?
신대 뭐 어디고.
어머, 사랑한다니까? 구겨진 들꽃 하나.
역시.
구겨진 들꽃 하나.
역시.
너무 잘한다. 너무 좋아. 너무 잘한다.